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오늘 저희 회사의 신품종 초선입니다. 초선. 담양에서 산채를 했고요. 자, 환엽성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자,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좋아요. 자, 네, 지금 산채에서 키우시던 분들이 좀 못 길렀는데 저희들이 어렵게 고가를 입수했습니다. 짝변이죠. 자, 이 난초의 산채촉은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요게 산채촉입니다. 요게 지금 여기서 출발해서 생강거리입니다. 요렇게 왔어. 그 다음에 요렇게 갔어. 그 다음에 요렇게 왔습니다. 자, 굉장히 엽성이 좋습니다. 좋고요. 그 다음에 화형까지도 기대가 됩니다. 바가지 너무 좋아요. 자, 오늘 초선 저희 영상에 담아봅니다. 길이 길이 이름을 낼 수 있는 명품이 되길 바랍니다. 자, 초선의 크기는 12cm가 나오네. 12cm. 밑에가 있으니까 11cm네요. 자, 이파리는 5장입니다. 5장 2등급인데 11cm 정도 나오니까 세력을 좀 받치면 키가 짤막하면서 굉장히 우아하게 환엽성으로 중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천종입니다. 초선입니다. 크기가 비슷합니다. 천종이나 초선이나. 자, 굉장히 수준 높은 중투임을 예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초선입니다. 저희들이 혹시 판매가 되면 종자로 남겨두려고 한쪽 정도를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역시 환엽이죠. 좋습니다. 배가 불러요. 환엽입니다. 네, 짝변입니다. 그리고 머리가 잘 들어있죠. 자, 저는 이대발에서 초선입니다.